삼, 이, 일, 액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민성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찍죠? 제가 학원 때문에 잘 못 찍어요. 제가 맨날 여섯 시에 오기 때문에 한 토일 정도의 영상을 좀 찍을 것 같아요. 이 노가다 게임이에요, 이건. 노가다 게임. 렉 엄청 많이 나죠? 이게 다 렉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걸 좀 많이 해놨어요. 일단 제가 이거를 좀 해놨는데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광클 할게요. 제, 제 클릭 속도 보이세요? 어우, 끊으면 안 되죠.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제 진짜. 자, 일단은 최종 기록을 좀 달성 안 했어요, 아직은. 최종 기록은 백, 백사십 이 정도예요. 다음, 다음 업그레이드 할 거는 아직 많이 넘었네. 현금이 이렇게 많아. 붕어빵 이십육 개니까 이게 몇 개 더 있어야 돼, 이거. 하나.
새로운 그램 십오는
야, 붕어빵이 왜 이렇게 많아?
여는 순간
여러분들, 이, 이렇게 많은 붕어빵을 먹는다는 게 말이 안 돼요.
걷는 순간
아라라라우! 야, 근데 이거 맛있게 생겼어.
구백팔십 그램
맛있게 생겼어. 근데 여기 좀비가 섞여 있다는 그 크나큰 전설이 있습니다. 엄청 초록색인 게 좀비입니다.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좀비가 나옵니다.
그램
초록색이 좀비예요. 진짜 진한 초록색. 몰라. 자, 백억 다 돼갑니다.
금융을 만나다.
지금 구십억, 구십이억이거든요. 구십삼억, 구십사억, 구십오억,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입니다. 아, 좋습니다. 계속 돈 좀 모을게요. 진짜 많게. 그냥 가만히 있어 돈은 벌리는데 돈이 조금밖에 안 벌려요. 그래도 돈은 모이는 거니까요.
수제다, 수제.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진정한 수제! 버거?
올바른 재료, 올바른 마음으로 만든 수제버거. 빠르게보다 올바르게.
역시 수제네, 수제. 맛있다.
자, 기록 넘을 거예요. 야, 이씨.
이니스프리 닿게. 사람들은 물의 힘을 믿지 않습니다.
라이브 나중에 찍을 거기 때문에 라이브도 많이 봐주시고, 뭐, 그 라이브 보는 거 없으면은 뭐 못 보는 거죠?
물의 힘을 강력한 물 안티에이징 할 수
네, 못 보는 겁니다.
용암
아, 제발 좀.
안티에이징 사십만 년의 에너지와 미네랄로 피부에
아! 야, 이거 진짜 광클.
제주 용암해수 에센스 이니스프리. 프레임 안에서는 프레임 밖의 것을 생각할 수 없다. 오늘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한 개 넘었습니다, 지금.
생각의 프레임을 바꾸다.
야, 한 개 넘었어요, 지금 한 개. 제 한 개를 지금 넘었어요. 제 한 개를 지금 넘었기 때문에. 잠깐만, 일로와. 이리 붕어빵가. 야, 기사마 붕어빵 뭐야, 이거. 미쳤어. 미쳤어요, 이거. 진짜 미쳤는데, 이거? 제작자 미쳤는데? 야, 씨, 미쳤다. 저걸 어떻게 씹어요, 저걸. 저거 은인데. 금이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으란 말인가. 역시. 야, 이, 씨, 붕어빵 한 개만 되는데 저렇게 비싸, 무슨. 그래,
보세요.
바람인에 따르면 인사팀장님 어디 계세요? 아닙니다. 저 친구도 칠백 대인걸요. 바람인에 따르면
광클.
치킨만 먹고 가라. 한 번 맛보면 매니아가 된다. 치킨.
오십만만 벌고 그냥 끝낼게요. 바이.